오케이 오케이, 양보해드림.
오케이.
그따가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아, 한 팀 더. 아. 하나 더, 하나 더. 아, 네.
<laughs> 아, 비커 왜 계속 손에 들고 있?
아, 탄도 없는데 진짜.
우리 아주 잘할 것 같은데요, 친구.
잘 듣고 싸워. 노력을 해야 이런 계급까지 올라올 수 있는 거야.
챔피언을 소개합니다.
뭐야, 귀요미들은?
굉장해요. 제가 점프 마스터예요.
나랑 싸우는 건 가당치도 그 뭐더라, 그 가당치 아니 그 멍청한 짓이야.
진정해. 다 끝난 일이야.
빗 맞히지 마. 난 안 그러니까. 그래, 바로 그거야.
바로 기차 타고 가시죠.
빗 맞히지 마. 빗 맞히지 마. 난 안 그러니까.
여기가 착륙하기 괜찮아 보이네요. 출발합니다.
방갈.
꽤 걸릴 거예요. 재밌겠다.
실수하지 말라고 don't miss 하는데 빠르게 하면 dumbass 막 이러네.
저쪽을 확인해 보겠어요.
달려보자고.
개웃기네.
이제 막 이쪽으로 가보자. 와서 찾아봐.
어디로 가지? 난 여기.
얘들 개 많네요. 레알 찐막이네요.
사격 중.
알아서 살아요.
미안해.
장전 중.
알아서 살아요.
적에게
어이, 깜짝아 이 새끼야.
조졌다 새끼들.
적 퍼스트 블러드.
조졌다 씨발.
아!
하고 있음.
장전 중.
아, 걔네 칼질했다. 여기 여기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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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여기도 여기도.
<laughs>
나이스.
여기 앞에, 바로 앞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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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깼어요, 깼어요, 깼어요. 라스트.
나이스.
나 살려줘. 아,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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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No. No. Impossible. Impossible. Impossible.
살려줘.
아, 누구 살린 소리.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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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장전 중.
아, 살려줘, 살려줘.
좋다.
미쳤어, 미쳤어.
아, <laughs> 씨발.
친구 배너를 확보했어요. 잘 됐어요.
한 번대를 다 잡았다.
개웃기네.
자비 따윈 없어.
장전 중.
제 보갑 있어요? 아, 파갑 있어 밑에.
네. 중탄이 필요한데 다 끝났나?
예.
형들 나 살려도 될 것 같은데.
그래요?
진정하고 일단.
레알? Are you sure?
<laughs>
구라니?
실드 충전 중.
아, 빡셌다. 여기 선물 경탄 20발.
경량 탄약 여기 있어.
저 샷건탄 좀 줘요, 샷건탄.
샷건 탄이 없어요 저.
위에 털렸나?
잠깐.
근데 위에 털렸어요.
가봐야지.
이거 오른쪽 거 바로 위에 거는 안 털렸을 수도 있어요.
아, 오케이.
샷건 탄약이 필요해.
어, 뭐야?
왜 안 깨져 바로 한 번에.
뭐야? 아, 뭔가 했는데. 에바 샷건 다 잡았네 방금. 와, 4kill 개꿀. <gasps>
G7 스카우트 여기 있어.
에?
경량 저격총이야. 발사 속도가 빠르지. 1분이다.
각이다.
제법 가까워.
이게 여기서 나온다고? 에반데?
하필 G7이지만
확률 개똥망게임이네 이거.
모르겠다. 한번 써봐야지.
나는 저기 백날 타워도 안 나오던데.
링 가깝다.
아, 중탄 겁나 없네.
중탄이야?
네.
여기 50발.
중량 탄약 여기 있어.
네.
제가 필요해요.
링과 가깝다. 남은 시간 30초.
자기장 앞이네.
아, 2배밖에 안 나와 맨날.
어, 저 줘요.
데미지 복구 중.
나 그러면 조준경이 없는데? 이거 써요.
여기 조준경이야. 근거리용이야.
가리.
간다.
링까지 멀지 않다. 10초 남았어.
뭐 이거 드릴 사이트 올 텐데. 조용하네 드릴. 날라오는 것도 없고. 안 털렸나?
스카이후크 쪽에서 이쪽으로 너무 안 넘어오려나?
링이 축소된다.
스카이후크 쪽에서 올 텐데 분명히.
아, 드릴 안 털렸구나. Double tap? Double tap? 없네.
여기도 안 털렸고.
어떻게 1, 2, 3 따먹었 1, 2, 3 딱 먹었네요. 갑옷.
아, 고민되네.
아니 경모님 어디까지 간 거임?
이거 에바 두 개.
여기 EVA shotgun이 있어요.
샷건 탄약이 필요해.
샷건탄 아까 거기 많았는데.
포털 설치한다. 포털 설치한다.
지금 싸운 소리.
오면 가자. 일단 경모님 오면 가자.
이렇게 안 멀어요, 싸운 소리.
Shotgun ammo 없고 옥상에도 없네. 참.
새로운 킬 리더다. 잘 봐도.
구급 키트 필요하신 분 있으면 말씀하세요. 저 4개 있거든요.
짚라인 타는 소리 났는데? 우리 팀이에요?
아, 뭐 grapple? Grapple 탔어요.
Grapple은 제가 있는데 짚라인 탄 소리 아니에요.
Grapple.
아, grapple은 제 거예요. 너무 열심히 싸우는데? 이거 저 지하철 위로 궁 깎게요.
열심히 싸우면
아, 잘못 깔았다.
설치 중.
잘못 깔았다.
여기.
저쪽.
저쪽에 적이다.
사격 개시.
링 카운트다운 시작.
내 신호에 포격을 요청한다. 사격 개시.
내공 내공
테르밋 수류탄.
고개 숙여. 곧 공습이 시작될 거야.
내공.
여기도.
적과 접촉한다.
아, 잘못 올라갔어. 여기에 하나 갔어요.
적과 마주쳤어요.
사격한다.
공이 안 맞네.
장전 중. 아크스타 공격.
뭐야, 위도. 아.
하나 짤?
아, 넘어갔다. 하나 뺐다 이거.
처치했어요.
좋아.
찔라이 타고 뺐는데 한번
둘 짤?
적을 더 쓰러뜨렸어요. 장전 중.
아, 저거 먹어야겠다, 템.
적을 쓰러뜨렸어요.
올라가 되겠다.
잘했어.
한번 개딸피.
발각된다. 뛰어야겠어.
적을 향해 사격한다.
네?
뿅.
끝났네?
적팀을 다 해치웠다. 마음에 들어. 장전 중. 방금 킬 리더로 승급했어.
나도 한 입만!
No. You can't. You shall not.
스카우트 이거 존나 좋네.
이거 thread.
광학 조준경 여기 있어. 근거리용이야. 적을 강조 표시해줘.
아, 이거 어떡하지?
링이 닫히기까지 1분 남았어요. 시간은 충분합니다.
꿀레네.
잠깐만 기다려.
오씨, 스레드 개 좋아.
총신 안정기 여기 있어.
개꿀잼이네.
레벨 2야.
좋아, 적 확인.
여기 한 팀. 저 멀리 있어요. 이쪽에.
오카.
저쪽에 적이에요.
아, 얘들 와야 되구나, 쟤네들이. 그니까 뒤에 라보. 진원지 라보.
30초 남았어요. 링이 근처에요.
이쪽, 여기, 이쪽으로 와요.
저쪽에 적이다.
아, 연막
하긴, 하긴.
내려가는 중.
뿌렸다. 뒤에 연막 뿌렸다. 잠깐만요.
짚라인 탈 준비된 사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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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있다.
뭐야, 이게 좋은 거 있네.
깼어요.
공격받고 있어.
개새끼가?
적팀을 다 해치웠다.
바로 뒤졌네? 아, 보갑 바꿔야지.
한 팀 올 텐데, 아까 우리 본 애들. 쭉 돌아서 오나 보네.
시작됐다. 링이 움직인다.
아니, 이 집에 옥상에다가 줄 몇 개가 깔려 있는 거야, 지금? <laughs> 올라가는 줄 하나, 옆에 줄 하나, 뒤에 줄 하나. 뭐야, 이거.
그쵸?
목표 발견.
온다, 온다, 왔어요.
당신 옷 먹어야겠네.
잡았다.
실드 충전 중.
이 안에 있어요.
케어 패키지가 착륙한다.
오케이. 나오라고 해요. 상관없어.
장비가 들어있던데.
내가
돌았다.
저기 있다.
내려가지 마요. 내려가지 마요.
아, 내려왔다.
이동 중. 발각된. 적 발견.
멀리서 하나. 피스키퍼 쏘고 있는데 쟤네들? 뭐한 놈이야?
깼어요. 개피. 하지만 도망갔다.
장전 중.
내가, 아, 쟤들 이랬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이제 우리도 들어가야 되거든요?
네, 지금 들어가야 돼요.
어디 오른쪽으로 그냥 쭉 뺄래요?
요 안에 사운드, 요 안에.
같은 걸로 줘.
앞에.
확인.
레이스.
적에게 사격 개시.
흰갑.
위에.
다른 분대가 공격 중이야. 사격당하는 중. 쉴드 좀 충전해야겠다.
잡았다.
목표가 쓰러졌다. 이동 중. 발각된다. 지원을 확보해라. 다른 분대가 오고 있다.
아 뭐야? 어 뭐야?
어디 어디 어디.
얘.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개피, 개피.
껐다.
나이스.
나이스.
쉴드를 충전하는 중.
왔다 왔다 왔다.
와, 다닌다.
아, 들어갈게요 일단.
어떻게 살아가냐? 내궁 아니에요?
아, 템 좀 먹고 싶은데.
아, 결국 가야 되긴 한데. 바로 앞에 이 위에 있어요.
이쪽에 적이 있어요.
이거 왼 돌아서 갈까? 이 밑으로
이쪽을 조사해봐요.
밑으로 가시죠 이거.
포탈 설치한다.
아, 쟤도
앞에 앞에. 앞에 개피.
저쪽에 적이에요.
포탄 투하한다. 공습이다. 장전 중. 적이 쓰러졌어. 처치 확인.
적을 처치했어요.
튀었거든요?
남은 시간은
뒤에 있다. 내 뒤에 있다.
사격 중.
환각.
저 여기서 여기 조심.
나이스. 감사. 크레이버 있어요. 조심.
네, 크레이버 조심.
아!
연막을 발포한다. 치료 중이다.
아, 연막 잡을 거 같네.
엄마야 엄마야.
어디 있어요?
저 멀리 있어요, 이 위에.
오케이, 내가 혼내줌.
한 팀 더 있거든요?
어딨니?
한 팀이 어디인지 안 보여.
저기 있다. 내가 혼내줌.
바로 앞에 링이야. 맞췄어.
세 팀이에요.
세 팀 오케이.
장전 중.
도망감.
아하.
슬슬 in해야 돼요 저희.
경고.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없나?
링이 축소 중이에요.
아, 쟤들 자리 너무 좋은데?
케어 패키지가 착륙한다.
어디 에탄 없나?
희귀 장비가 들어있던데.
일단은 좀. 이거 연막 실수하면 안 되는데. 정말 이거 두 개 다 쳐야 되는데, 연막.
두 팀
떠난다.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어, 모르.
크레버 오른쪽. 바로 앞에 있겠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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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발견. 아카스타 공격.
나이스.
그쪽에도 하나?
하나 컷.
깼어요. 나이스!
나이스. 끝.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 한 거?
내가 수류탄으로 한 명 잡았어요. 그 다음에 총으로 두 명 잡고. 끝.
아, 이 판 논 거 같은데.
와, 이거 스카우트 재밌는데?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이사벨 스카우트 재밌었다.